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 이천이십사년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간밤도 지켜주시고 또 선물로 주어진 이 하루 하나님 영광 위에 잘 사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참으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묵상할 때에 말씀을 증거하는 종의 입술에 성령으로 기름 부으사 하나님 말씀 잘 증거하게 하시고 말씀 받는 성도님들 심령 옥토밭 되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우리 역대상 이십삼 장입니다. 일 절부터 우리 끝절까지 한 장 전체 삼십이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 사람은 삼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삼만 팔천 명인데 그 중에 이만 사천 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 육천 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 사천 명은 문지기요, 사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게르손 자손은 라단과 시므이라. 라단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히엘과 또 세담과 요엘 세, 세 사람이요, 시므이의 아들들은 슬로밋과 하시엘과 하란 세 사람이니 이는 라단의 우두머리들이며, 또 시므이의 아들들은 야핫과 시나와 여우스와 브리아이니 이 네 사람도 시므이의 아들이라. 그 우두머리는 야핫이요 그 다음은 시사며 여우스와 브리아는 아들이 많지 아니하므로 그들과 한 조상의 가문으로 계수되었더라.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 네 사람이라. 아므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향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위지파 중에 기록되었으니 모세의 아들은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 게르솜의 아들 중에 스브엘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엘리에셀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르하바라, 리아바라, 엘리에셀에게 이외에는 다른 아들이 없고 르하뱌의 아들들은 심히 많았으며 이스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슬로밋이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며 웃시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미가와 그 다음 이시야더라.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요 마흘리의 아들들은 엘르아살과 기스라. 엘르아살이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있더니 그 형제, 그의 형제 기스의 아들이 그에게 장가 들었으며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예델과 여레못 세 사람이더라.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사람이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이십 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서 쓰는 모든 기구를 맬 필요가 없다 한지라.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여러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제물 곧 무교 전병인, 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맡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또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중드는 것이더라. 아멘.
네, 오늘 우리 역대상 이십삼 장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절부터 보면 다윗이 나이가 많아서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죽기 전에 이미 후계자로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이제 후-, 계승 문제를 정리한 다음에 제일 먼저 한 게 뭐냐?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모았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 모든 방백이라 말은 지도자들, 열두 지파의 지도자들과 그 다음에 제사장들, 제사장과 그 다음에 레위 사람들, 특별히 주목하고 레위 사람들이죠. 음, 레위 사람들을 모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레위 사람은 삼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그러니까 레위 지파에서 삼십 살 이상 된 사람을 세어보니까 모두 남자의 수가 삼만 팔천 명이었다는 겁니다. 삼만 팔천 명의 레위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 중에 삼만 팔천 명 중 이만 사천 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일이죠. 하나님의 성전의 일을 도맡아서 하는 사람들이 이만 사천 명. 그 다음에 육천 명은 관원과 재판관 역할을 하고, 사천 명은 문지기 역할을 하고, 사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 지금 말하는 오케스트라 같은 성가대에서 그 인원만 사천 명이라는 겁니다. 대단하죠. 사천 명의 악기를 여러분 다룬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마어마한 찬송이 하나님 앞에 올라갔을 것입니다. 이렇게 육 절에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이래 나오죠. 레위의 세 아들이 게르손, 그핫, 므라리 아닙니까? 그 세, 어, 따라 각 반으로 나눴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칠 절부터 십일 절은 게르손의 자손에 관해서 나오는 거죠. 라단과 시므이고 쭉 이렇게 나옵니다. 음. 그 다음에 고핫, 고핫 자손에 특별히 누가 나옵니까? 모세와 아론이 여기에 소속된 레위의 후손 중에서 고핫 자손에서 이 아브라함, 그러니까 이제 아론과 모세가 이 집안의 사람들이죠. 그래서 고핫의 직계 아들들이 아므람, 이스할, 헤브론, 웃시엘 네 사람인데 그 중에서 첫 번째 아들 아므람의 아들들이 아론과 모세라는 겁니다. 아므람의. 그러니까 정리하면 레위, 고핫, 아므람, 그러니까 레위의 사대손이 아론과 모세가 되는 거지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특히 십삼 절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아론은, 형이었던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었다. 대제사장 계보입니다. 이게 이제. 그래서 심히 거룩한 자가 아주 구별된 자, 몸을 정결하게 해가지고 그 복받은 게 아론입니다. 대제사장 계보.
그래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대제사장의 중요한 일이 하나님 앞에서 예배 인도하고 드리고, 그다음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또 신약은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다. 백성들을 축복하는 게 제사장들의 역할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 주 오늘날도 이 제사장 주의 종의 역할 중에 중요한 거는 복 비는 거예요. 축복. 그래서 제가 예배 때마다 끝날 때마다 요즘에 계속 안수기도도 하고 그게 복을 비는 이유가 그런 것입니다. 그 축복권을 쓰는 거예요. 이 땅에서 주의 종들에게 다 이 권세를 주셨는데 쓰는 종들이 있고 잘 안 쓰는 종이 있죠. 근데 써야 됩니다. 이게 우리의 권세고 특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복을 빌어줘야 백성들이 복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주의 종의 귀한 사명이고 역할이라는 겁니다. 축복하게 되었다. 그 다음에 십사 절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위 지파 중에 기록이 되었다. 그렇죠. 모세 아들들도 레위 지파에 소속되니까. 그래서 모세의 아들들은 게르솜, 엘리에셀하고 쭉 족보 얘기 쭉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게르손, 고핫, 므라리죠. 므라리 아들들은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쭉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넘어가 다 사람 이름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쭉 계보가 이렇다고 하면서 이십사 절에 이는 다 레위의 자손이니, 위에 멸거하는 사람들은 다 레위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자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이십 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 위와 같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예. 그래서 레위 지파는 하여튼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고 그 성전에서 헌신하는 사람들이 바로 레위 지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 이렇게 하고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그랬죠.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말한 거죠. 이스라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평강에다가 표시하시고 평강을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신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최고, 최고의 복은 평강의 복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그 평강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도 그 복을 비는 거죠. 지금 평강이 백성에게 주시고 또 함께 거하신다. 그 다음에 이십육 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서 쓰는 모든 기구를 맬 필요가 없다 한지라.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팔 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아론의 자손이 뭐요? 대제사장들인데 그들을 레위 자손들이 도와라. 그러면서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여호와의 성전뿐만 아니라 그 성전에 있는 뜰, 또 골방들에서 이 레위 후손들이 섬겨야 된다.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그 성전 안에 있는 성물들이 이제 올라가면 교회 안에 강대상부터 주 예배에 소용되는 것들, 그런 거를 늘 정결하게 깨끗하게 유지하는 일을 이 레위 후손들이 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에 소제물, 곧 무교전병이나 가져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맡고, 이제 그 성전 안에서의 구체적인 관리해야 될 일들이 이런 것들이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계시대는 아침 저녁으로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일이 성전 안에 있었다. 오늘날 사실은 뭐 수예배 드리고 또 쉬었다가 그게 아니라 매일같이 사실은 교회 안에 예배가 올라가야 그 정상적이라고 할 수 있죠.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성전에서는 실제 그랬다는 겁니다. 오늘날도 매일같이 예배가 있는 교회도 있죠. 많진 않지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은혜가 우리한테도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마다 이 말이 참 은혜가 너무 되는 거죠. 아침에도 저녁에도 하루의 시작과 끝에 항상 예배가 있었다는 거죠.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랬죠. 그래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모든 번제를 여호와 하나님 앞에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런 안식일, 초하루, 절기의 모든 번제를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되 그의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가 번제를 드리되 하나님의 율법에 정한 마리수나 어떤 제물로 드릴지 그대로 한 여호와 앞에 드리라는 겁니다. 삼십이 절 또 회막, 아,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의 자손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것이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것이더라. 이렇게 이십사 장이 이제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뭐 왜 이 노래가 갑자기 나올까 생각해 봤습니다. 했더니 다윗이 이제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사람이 여러분 돌아가시기 늙어서 나이 많으면 정리를 하잖아요. 이렇게 중요한 것 순서대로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일평생 예배자로 살았습니다. 예배의 귀함, 중요성, 또 아버지의 성전 이런 부분이 너무 귀한 거죠. 그러니까 특별히 레위 지파만 불러갖고 그들이 해야 될 일들 정확하게 역할 구분하고 앞으로 내가 없더라도 이런 일들 잘 해야 되느니라 그러면서 당부의 말씀을 하는 걸로 저는 느낍니다. 그래서 항상 복받은 사람들의 마음의 중심에는 뭐가 있다? 성전이 있고 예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과 예배 절대 뺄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죠. 성전에서 예배하고 예배하는 곳이 성전이 되는 겁니다. 이 중요한 영적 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젯밤에도 밤늦게 어떤 여자 목사님 상담을 좀 했는데 한 시간 반 넘게 통화했습니다. 하면서 교회 개척 놓고 기도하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마음 오는 대로 감동을 따라 잘 조언해드리고 했는데 그런 것입니다. 내가 기도의 제단을 쌓고 예배하는 곳이 교회가 되게 돼 있습니다. 영적 원리입니다. 그래서 어느 장소에서 계속 루디아의 집에서 바울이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 증거했더니 그 루디아의 집이 빌립보 교회가 되는 것처럼 마찬가지죠. 마가 요한의 다락방 그 집에서 마리아의 집에서 늘 기도했더니 그곳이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런 은혜가 우리한테도 있기를 바라고 더 열심히 예배하고 성전에서 기도하고 예배하는 우리 초읍제일교회 성도님들 되시고, 또 우리가 우리의 삶의 중심에 복받으려면 정말 예배와 또 성전, 이것이 우리 가슴의 중심에 있어야 돼요. 이거 중심으로 살아야 돼요. 항상 그 어떤 것도 이것보다 중요할 수도 없고 우선시돼도 안 됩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싹 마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를 주시니 감사하고 이 아침에 아버지의 말씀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 다윗처럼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도 정말 여호와의 성전과 제사 예배가 있게 하셔서 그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 일에 내 마음을 쏟고 항상 준비하는 그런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